예, 집 가는 길에 잠깐 라이브 켰습니다. 너무 오랜만이네요. 그쵸? 머리가 많이 길었어요, 여러분들. 그쵸? 그냥 계속 기르고 있는데, 하... 라이브를 안 찾아온 지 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번 켰습니다. Hello. 저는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, 여러분들. 음, 뭐 녹음하면서 지내고 있고, 운동도 좀 꾸준히 하면서 지내고 있고요. 그래도 뭐하지? 나 뭐, 나 요즘 뭐하더라? 네, 그냥 재밌게 잘 살고 있었습니다. 머리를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할까 좀 고민 중이에요. 생각보다 진짜 많이 길었거든요. 원래는 사실 조금 길어볼까 싶었는데 별로 안 예쁠 것 같아가지고.
네, 머리 많이, 머리 많이 길었죠. 그냥, 그냥 막 길고 있어요. 근데 아마 조만간 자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그 집 가는 길이고요. 집 가는 길에 그냥 스근하게 켜봤습니다. 인사드리려고. 에... 염색은 안 해요? 염색은 안 할 것 같아요. 염색은, 염색은 별로. 그냥 저의 그동안의 그런 것들을 보면은 염색은 굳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염색해볼까요? 엘에이 or Seoul? Seoul. 진작 서울이죠. I'm here in Seoul. I like your long hair. 근데 long이 진짜 long이에요. 봐볼래요? 진짜 많이 길었죠. 이거 빼면 이렇게 돼요. Oh my god. <laughs> 이런 걸 원해요, 여러분들? 뭐 활동, 활동 막 시작하는데 갑자기 막 이런 머리 해봐. 은발 보고 싶다고요? 은발은 좀, 좀 고려 대상이지 않나. 이렇게 짬짬이 좀 자주 찾아올게요. 드라마에 나오는 악당 같다. 에. 아, 요즘 계속, 에, 좀 운동하고 녹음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뭔가 근데 잠을 좀 일찍 자야 되는데 다시 한국 와서 잠을 좀 늦게 자네요. 아씨, 왜 이렇게 늦게 잘까?
Hobi marry me? 우후. 요즘 푹 잘 쉬고 있습니다. 좀 탔어요. 좀 탄 것 같아. 엘에이 갔다 와서 좀 타, 탄 것 같아. 오빠 콘서트 하러 호주 와주세요. 호주. 오케이. 입력. 머리가 길어요. 머리, 예, 머리 좀 조만간 정리하려고. 아, 타투. 와우. 맞습니다. 제가 다리에 타투를 했어요. 좀 놀라신, 놀라실 분들이 좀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. 예. 근데 뭐 사실 옛날부터 생각을 좀 하긴 했었어요. 음, 아, 뭔가 내 두 발로 이 걸어온 이 삼십 년 넘-, 넘는 이 삶 속에서 어, 내 다리에 좀 의미 있는 말들과 의미 있는 그런 순간들을 기록을 하고 싶다가 좀 컸고요. 거기에 있어서 음, I'm your hope, you're my hope 이라는 말이 저한테도 그렇고 음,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고 뭔가 되게 의미 있는 말 같아서 나를 움직여주는 내 두 다리에 그 말을 적으면서 또 다른 동기부여를 얻고 싶다라는 생각에 어, 타투를 하게 됐습니다. 저는 뭐 여기 상체 타투를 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. 하체는 옛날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옛날부터 계속 아, 하고 싶다의 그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근데 모르겠어요. 이 타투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래도 의미 있게 무릎 위에 호프과 오른쪽 무릎에는 위에는 I'm your, 밑에는 you're my.
딱 적당한 위치에 적당하게 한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는, 저는 개인적으로. <clears throat> 뭐 그리고 또 장담은 못 하겠네요. 막, 어, 아마 저는 큰 거, 저, 저는 되게 고심해서 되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막, 막 무작정 그냥 무턱대고 하진 않을 것 같고, 뭔가, 예, 타투를 하면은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, 저한테는. 예. 아킬레스건에 부모님 이름 새길까? <laughs> 여러분들 저는 이제 집을 다 왔습니다. 이제 꺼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쓱 찾아올게요. 또 얼굴이 많이 어둡네 지금은. 하여튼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Love you. 떨게요. See you later. Bye, Army. Miss you, Army. Bye.